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세상이 들썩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우리들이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또 주님의 전을 찾아서 오늘 이렇게 정말 바쁜 속에서도 예배드리러 이곳에 왔습니다.
예.
이곳에 온 모든 분들 정말 하나같이 성령의 감화감동으로 정말 저희들 삶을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오는 이 발걸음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정말 과부의 두렙돈 같은 모든 것을 저희들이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아버지 아멘.
드려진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곳마다에 주님이 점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이 헌금을 드리는 모든 손길 위에 주님께서 축복 내려 주시고 또 드리는 마음들의 간직한 소원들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 소원들 하나하나에 주님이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그 소원을 들어서 정말 모든 사람들이 주님이 살아있음을 또 살아서 역사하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새은혜 인터넷 방송 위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역자님들과 목회자님들이 머리머리 위에 그 가족들 위에 세계 선교를 위해서 발로 뛰는 선교사님들이 머리머리 위에 코로나 방역을 위해서 정말 애쓰고 힘쓰는 치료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한국교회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하심이 영원히 있을 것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